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9월 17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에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방송하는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깐 시간을 내셔서 버튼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미리보는 9월 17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우선은 상승한 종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서는 메가MD라는 종목이 문 대통령이 교육개혁 추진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교육 관련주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사우디에서 석유시설 테러에 따른 유가 관련주들이 상승하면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한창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연내에 북미 정상회담 의향을 발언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대북 관련주들이 상승하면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서는 플레이위드 같은 경우에는 로완엠의 매출 순위 하락 여파가 지속되면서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현성 바이탈 같은 경우에는 최대 주주 대상으로 500억 원 규모의 BW 발행 결정 여파가 지속되면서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다음으로서는 9월 17일 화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서는 대북경협주, 고려시멘트나 서희건설, 자연과환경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이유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연내에 북미 정상회담 의향이 있다라고 이제 발언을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에 따라서 대북 경협주들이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대북 강경파인 존 볼턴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을 경질한 가운데 현지 시간으로 12일에 트럼프 대통령은 올해 말에 어느 시점에 비핵화 회담을 재개하기 위해서 북한 김정은 지도자를 만날 것이다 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대북 경협주들 9월 17일 화요일에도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관심 갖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두 번째는 철도 관련주입니다. 대아티아이나 푸른기술, 대호에이엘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유는 첫 번째 이유와 똑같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연내에 북미 정상회담 의향이 있다라고 발언을 했기 때문에 대북 경협주 속에 이제 크게 따져보면 대북 경협주 섹터 안에 철도 관련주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서는 철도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일본 불매운동 관련주 모나미나 쌍방울, 아가방컴퍼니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왜냐하면 이번 주에 일본의 추가 보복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본 불매운동 관련주들이 시세를 받을 수 있으므로 일본 불매운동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9월 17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좋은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